안녕하세요. 김형윤 목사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여러분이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사랑으로 응원해 주셔서 4주간에 걸친 선교사 연장 훈련을 잘 받았습니다. 오늘 다 끝나고 수료식도 은혜롭게 하고 이제 저는 이따가 밤에 서울로 돌아가게 되겠습니다. 저는 지난 4주간 동안 정말 하나님 은혜 속에서 행복한 고백을 하면서 훈련이 아니라 저는 아주 소중한 그 여행을 했다고 할까요? 그런 것을 고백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지난 2021년도 11달을 회상해 볼 때 제 뇌리에 아주 선명하게 들어오는 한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에벤에셀이라는 말씀입니다. 즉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다, 함께 하셨다는 것이죠. 여기까지 오는 동안 사실 코로나 때문에 모두가 힘들어하고 저는 해외 선교 길이 막혀 있고 또 개교회를 방문한 것도 여의치 않은 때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정말 큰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번 이 훈련 기간이 저에게는 너무 큰 축복의 시간이 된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제 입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게 뭔가 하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걸 고백하고 싶습니다. 마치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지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다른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라 곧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한 것처럼 정말 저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끝난다. 저는 은혜 아래 머물러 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서 저는 또 저 유명한 앨버트 아인슈타인의 말이 생각났습니다. 앨버트 아인슈타인 말하기를 세상에는 두 가지 살아가는 방법이 있다 그랬습니다. 즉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믿는 것과 모든 것이 기적이 아니다라고 믿는 자세라는 것입니다. 저는 정말 살아가면서 날마다가 모든 삶의 자취가 내게는 기적이라고 믿고 있고 고백하고 싶습니다. 무엇보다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은 게 정말 기적이고 거기다 제가 목사로 한평생을 살아온 게 기적이고 또 은퇴한 다음에 동시에 세계 순회 선교사로 파송받고 임명받아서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선교사들을 섬기고 만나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정말 기적 같은 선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지금까지 살아온 날도 아주 중요했지만 앞으로 살아갈 날 많이 남지 않았다 할지라도 저는 제게 기적의 은혜를 베푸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. 시편 90편 10절에서 모세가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지혜를 주사 나의 남은 날을 계수하게 하소서라고 고백함 같이 이제 이 한 해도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. 남은 30일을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그냥 물리적인 시간 30일 그 크로노스 시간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비록 30일밖에 되지 않지만 가치를 부여하고 기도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살 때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카이로스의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
저와 당신은 바로 그런 카이로스적 삶을 살게 되기를 바라면서 남은 날 동안 행복하시기 바라고 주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기 바라며 그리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곧 다가올 새해를 멋지게 준비하는 당신이 되시길 바라면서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을 보냅니다.